어.
아이 이름이 딩이라고, 딩.
원래 복딩인데.
평소에도 이렇게 올라가요?
네.
근데 기분이 좋은 걸까요? 올라가는 게?
아니, 무서워서.
아, 무서워서 올라가는 건가?
아, 이리 와.
이제 프리미엄에는 그냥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신체 검사 뭐 당연한 거죠. 귀, 혈압, 흉부, 복부 방사선, 그다음에 복부 초음파. 거기에 혈액 검사는 뭐 기본적인 거에 프로비엔피도 포함되어 있고, 티포, 고양이 나이 많은 애들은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엄청 많아서 요즘은 서적 기준으로 한 여섯 살, 일곱 살 넘은 고양이는 그냥 무조건 갑상선 기능 검사를 건강검진을 해라 이렇게 많이 지시가 돼 있거든요. 그거랑 에스디엠에이라고 해서 콩팥 조기 인자까지 사실상 할 수 있는 대부분의 혈액 검사는 다 포함되어 있는 게 프리미엄 검사라고 보면 되고, 강아지랑 똑같이 요검사, 요검사를 하는데 요것도 요검사에서도 기본적인 스틱 비중 말고도 요침사 검사랑 유피씨 검사까지 같이 하는 거고,
진짜 끊임없이 먹으려고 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 이러고 말았으니까.
음, 요번에 이제 네, 딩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저희 병원에서 스케일링 진행을 하기 위해 내원하셨었는데, 그때 이제 고양이이기 때문에 심장병이 숨어 있을 수 있어서 전반적인 검사 진행하고 프로비엔피라는 키트 검사를 진행하였을 때 양성이 나와서 심장 초음파를 봤을 때 에이치씨엠 비원이라는 심장병의 등급을 진단받고 꾸준히 관리하시던 분인데 오랜만에 건강검진하러 오셨었고, 그래서 주는 어느 정도 더 과부하가 진행되었거나 심장의 단계가 진행되었냐 이거를 중점적으로 보기 위해서 프로비엔피라는 수치를 키트 검사가 아닌 정량으로 측정하면서 또 심장 초음파까지 같이 보려고 했고, 일단 고양이는 모든 증상들을 굉장히 숨기는 경향이 많아요. 그래서 강아지 같은 경우는 어디가 아팠을 때 정말 뭐 배가 아프면 배가 아픈지 다리가 아프면 다리가 아픈지 어느 정도는 확실하게 표현이 되는데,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보호자님들이 많이 고민하시는 구토 같은 경우를 예를 들어도 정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별거 아닌 이유로 헤어볼토부터 시작해서 종양이거나 만성 신부전이어서 사망까지도 이를 정도로 안 좋은 상태인에도 구토를 한 번 정도 비슷하게 하기도 하고, 이런 정도로 이 증상이 굉장히 과소평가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랑 연계되어서 이 혈액검사나 초음파 혹은 엑스레이 이런 현재 수의학에서 쓰이는 고양이에 대한 검진들이 강아지에 비해서 굉장히 정확도나 민감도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는 더 괜찮음을 계속해서 증명하고 괜찮지 않음을 배제해야 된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밥을 하루나 이틀 안 먹거나 잦은 구토나 혹은 되게 사소한 증상이 있더라도 보호자님이 생각하셨을 때 특별한 환경적인 변화가 있지 않다면 사실은 많은 검사를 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오늘 지금 건강검진하는 딩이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정했을 때는 스트레스에 좀 덜 예민하고 이런 편이긴 한데, 사실 또 대부분의 고양이는 병원에 가는 이동장 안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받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좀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걸 저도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덜 스트레스 받고 그럼에도 좀 많은 검사를 진행해서 얘의 아픔을 놓치지 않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게 되는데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몸무게 먼저 재볼까요?
내려주세요. 어, 잡으면 들리는 것 같은데. 딩이야, 네 얼굴이 모르겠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예 모르겠다 이렇게 털 다 밀어놔가지고.
맞아.
딩이가 착해가지고 지금 혈압 잴 수 있는 거고, 대부분 고양이는 사실 혈압 의미도 없고 못 재는 경우도 많아서 긴장하면 혈압이 높아지겠죠.
못해요.
그래서 지금 다른 커프로 다시 재볼 건데, 지금 혈압이 맞으면 조금 심장 쪽 자세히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괜찮아 보이기는 하는데 음, 다행히 아까 그 커프가 조금 안 맞았던 것 같고 혈압 백오십 정도. 사실 고양이의 골격 검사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얼마나 지금
얘네가 아파하는지 진짜 아픈 건지 싫은 건지가 전혀 감별이 안 돼서 그렇긴 한데, 이제 지금 여기 만져보는 거는 혹시, 혹시 이쪽에 마비나 이런 게 있나, 근데 그랬을 리는 없을 거고.
네.
어, 미안 미안.
좀 싫은가 봐.
예, 그만하자. 어, 그만해 그만해.
딩 일로?
이제 바로 체열 검사 채혈할게요.
예.
딩이야, 쳐다보지 마.
오늘따라 되게 얌전하게 잘 받는다.
이게 털을 밀고 오셔가지고 검사하기가 너무 편해요.
일부러 털 밀고 온 거예요.
그냥 이론상은 심장병이 있는 애들은 사실 미용을 거의, 어, 수의사들은 거의 금기시 하거든요. 특히 고양이는 미용 과정에서 흥분하거나 했을 때 갑자기 이제 심장에 산소 요구량이 많아지면 심장병이 있는 아이들이 위험할 수 있어서.
움찔하면 저한테 물린다는 거 알기 때문에.
<laughs> 네, 다리 여기까지만 찍고 바로 초음파 볼게요. 심장 초음파도 봐야 될 것 같아서. 원래도 이제 심근 비대증으로 관리받던 아이였는데 실제로 지금 청진상에서도 심잡음이 굉장히 많이 크게 들리고, 지금도 엑스레이상에서 경미하게 심장이 큰 걸로 보여서 지금 임상 증상은 없지만 오늘 심장 초음파 검사를 아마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심장에 과부하가 얼마나 왔는지 뭐 이런 걸 종합적으로 체크해서 약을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지내도 되는지 이렇게 볼 생각이에요.
네, 오, 힘 빼, 힘 빼, 힘 빼, 힘 빼.
의자 만지시고 그렇게만 편하게만 잡아주세요.
응.
움직이면 좀 더 세게 잡을 건데 비 투 정도 좀 진행된 것 같긴 하거든요. 프로비엔피도 높은 확률로 아마 양성 나올 것 같고, 복부 초음파 그냥 바로바로 설명드릴게요. 뭐 큰 문제는 현재까지는 없는 것 같고, 뭐 엄청 큰 특이 소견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아, 조용히. 오.
아이고 잘한다. 오줌 색이 나빠 보이진 않는데 좀 찌꺼기가 있어서 어차피 요침사 검사까지 같이 하니까 일단 고양이는 여기서 검진 끝낼 거고, 일단 전체적으로 잘 검사했어요.
네. 네. 네.
애기가 뭐 기력 자체가 엄청 나빠 보이거나 그렇지도 않고 잘 뛰어다니고 하는 거 맞는데, 지금 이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날 사 년 전에 찍었던 엑스레이고, 이게 오늘 찍은 엑스레이예요.
음.
엑스레이 이상 커졌고, 프로비엔피가 이 정량 수치 기준으로 백까지가 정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천오백이에요. 천오백이라는 건 무슨 수치냐면 그 이상은 측정이 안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많이 진척되고 심각한 상태고, 그냥 심장 초음파 결과랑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에이치씨엠 비 원 단계에서 있던 아기가 지금은 명확히 비 투까지 지금 격상됐고, 우리 아기가 이미 심장이 약간의 과부하가 오고 나 힘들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비 투인 거고.
확실히 해?
네, 그 보호자님 규칙적으로만 먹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